그렇지만 애,
안 돼요.
내 말 들어요.
그건 할 수 없어요. 내 머리를 봐요. 난 그분들을 만날 수 없어요.
대체 뭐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사전에 나한테는 아무런 얘기도 안 했잖아요. 내 머리 꼴을 보라고요.
사전에 내가 얘기를 했더라면 당신은 갖은 핑계를 대고 도망쳤겠지.
우리 갔다 온 다음에 만날 수 없어요?
난 우리가 결혼하기 전에 당신을 부모님께 보이고 싶은 거예요. 아유, 아무 준비 없이 해치우는 게 낫다고요. 오늘 아침 어머니가 파리에 가는 길에 이곳에 들리겠다고 하시길래 난 잘됐다, 이 기회에 해치워버리자, 이렇게 생각했지.
아, 그렇지만 상상만 해도.
부모님이 우리 결혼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였는가는 이미 말했잖아. 두 분은 그저 놀랐을 뿐이라고. 단지 놀랐다니까? 그게 다라고.
아, 저.
언제 만나도 만날 거 아니에요.
그럼 왜 나중에 만나면 안 되는 거죠? 훨씬 나중에 내 장례식 같은 때 말이에요. <laughs> 난 그저 선을 베기 전에 준비할 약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건 선을 베는 게 아니라니까.
그분들은 날 깔볼 거예요.
당신을 만난 적도 없는데 깔보다니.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게다가 이 머리하고.
제발, 이건 단지 형식적인 인사치레일 뿐이지 우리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치는 일이 아니라는 걸 몇 번 되풀이해야 이해하겠어. 우리는 다음 주일에 결혼할 거라고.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나건 우리 부모님이 당신을 좋게 본다면 물론 좋은 일이지. 그러나 설사 안 좋게 본다고 합시다. 그건 그분들 사정이라고. 가서 엿이나 먹으라고 하면 된다고.
뭘 먹어요?
괜찮아요. 괜찮다고. 내가 옆에 있잖아. 어서 오세요, 어머니.
왜 웃어?
여보, 너무도 신기한 의원인데요. 내가 대학 시절 여름방학에 뉴욕에 와서 성악 레슨을 받은 곳이 바로 이 건물이라고요. 마담, 음, 누구였는지 잊었지만 그 선생 아파트가 여기하고 똑같다고요.
어머니, 이쪽이 바로 제 약혼자 앤입니다. 앤, 이분은 우리 아버님이세요.
안녕하세요.
미스 스탠리라고 하셨던가요?
미세스요.
어, 그렇지, Missus 스탠리. 만나서 반가워요.
Missus 스탠리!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피터가 하도 고집을 피워서.
네, 그랬겠죠. 이쪽으로 앉으시죠. 어, 차 마실 것 좀 드릴까요?
네, 내가 할게요. 뭘 드시는지 아니까.
아파트가 아주 훌륭하군요. 실내 장식이 매우 대담하군요. 세련되고. 안 그래요, 여보?
음, 그렇군.
이 사진 아주 예쁘군요. 당신이죠?
네. 하지만 아주 오래전에 찍은 거예요.
나도 한때 이런 식으로 머리를 했던 적이 있었는데 기억나죠, 여보?
아니,
어, 그럴 리가 없어요. 근데 피터가 막 유치원에 입학했을 때인데 졸업하던 애였던가?
어머니?
난 아무것도 필요 없다. 곧 가야 하니까.
아휴, 너희 아버지는 항상 서두르시기만 하니.
Missus 스탠리, 오늘 이렇게 모처럼 만나서 반가워요.
제 손을 보시러 오신 줄 알았는데요.
<laughs> 사실 그렇소. 하지만 어떤 기대를 가졌던 것은 아니요. 다만 솔직히 얘기해서 나로선 좀 놀라긴 했지만.
물론 그러셨을 거예요.
단도직입적으로 말해서 왜 피터와 결혼을 하길 원하죠?
전 그보다 왜 피터가 저와 결혼하고 싶어 하는지를 더 궁금해하실 걸로 알았는데요.
그럼 피터는 왜 당신과 결혼하고 싶어하죠?
전 피터의 말을 믿어요. 피터는 절 사랑한다고 했어요. 물론 저도 피터를 사랑하고요.
하지만 피터는 겨우 스물두 살이요.
알아요.
피터는 투표도 난생 처음 해봤다오. 그건 엉뚱한 데 찍었지만. <laughs> 당신은 피터와 결혼을 하면 피츠버그에 와서 살아야 한다는 걸 알고 있어?
그건 생각 못 해봤는데요?
그렇다면 빨리 생각을 해봐야겠군. 난 은퇴할 날이 머지않으니 곧 피터가 회사 경영을 맡아야 할 거요.
제가 뵙기로는 그런 날이 오기까지는 아직도 한참 남은 것 같은데요? 사장님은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젊으신걸요.
<laughs> 아, 사실 내 기분은 아직도 내가 피터 정도의 나이라는 느낌인걸. <clears throat> 물론 당신은 돈 같은 거에는 관심이 없겠죠?
아니요. 그 정반대인걸요. 전 피터를 만나기 전까지는 오직 그것만을 위해서 살아왔어요.
오, 나도 돈을 좋아해요. <laughs> 난 당신 없이 살아도 돈 없이는 못 살 것 같다는 생각을 가끔 해봤어요.
둘 다 전혀 뜻밖인데.
전 돈의 중요성을 잘 알아요. 만일 피터에게 돈이 한 푼도 없었다면 아마 결혼할 생각은 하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전 돈 때문에 피터와 살려는 것은 아니에요. 그리고 사장님께서 평생 모으신 돈을 관리하기 위해서 피터가 평생을 바쳐야 한다면 전 찬성하지 않을 거예요.
Missus 스탠리, 그 점에 관해선 난 당신과 의견이 좀 다르지만 오늘은 당신과 우호적으로 헤어지고 싶다오. 여보, 그만 갑시다.
벌써요? 우린 여기 온 지 십 분도 안 되는걸요. 그리고 이걸 아직 다 마시지도 못했고요. 난 더 있고 싶어요.
아버지, 어머니가 앤과 저 얘기를 나눌 동안 제가 밖에 나가서 술 한잔 대접할게요. 저하고 나가시죠.
그래, 우린 남자들끼리 더 할 얘기가 있으니까. 여보, 그렇지만 십오 분 이상 기다리지 않을 거야. 당신은 돌아가신 장인어른을 닮았다고. 특히 매사에 꾸물럭거리는 게.
안녕히 가세요.
잘 있어요. 웃지 말래도!
돌아가신 아버님을 정작 닮은 건 저 양반이라고요. 둘 다 일밖에 모른다고요? 도대체 가정이란 데는 관심이 없으니까. 우리 집 애들이 어떻게 태어날 수 있었는지조차 신기할 정도라니까요. 게다가 두 양반 다 술고래고요. 결혼식 전날에도 두 양반이 새벽까지 술 타령하느라고 행방불명이 됐었다니까요.
피터는 어때요?
피터는 상냥하기 그지없죠. 고집불통이긴 하지만 남자 정도면 그 정도 고집은 있어야지. <laughs> 그리고 특히 나를 어찌나 따랐는지 어렸을 땐 그는 늘상 난 자라서 엄마랑 결혼할 거야 라고 했었죠.
그 꿈이 반쯤은 이루어진 셈이군요. 난 친엄마는 아니지만.
어, 난 그런 뜻으로 말한 건 전혀 아니에요.
저도 알아요. 하지만 당분간은 그런 느낌을 지울 수 없을 거예요.
앤, 앤이라고 불러도 좋겠죠?
네, 물론이죠.
난 크리스틴이라고 불러줘요. 난 당신이 좋아지기 시작했어, 앤.
고마워요.
고마운 건 오히려 내 쪽이에요.
난 사실 여기 오기 전까지 두려웠어요. 왠지 알아요? 아까도 말했죠? 피터는 고집이 세다고요. 아무도 그애 못 말려요. 그래서 내가 만약 당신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어쩌나 영영 피터를 잃어버리는 건 아닐까 고민했어요. 난 피터를 정말 사랑해요. 물론 그 애도 날 따르고. 하지만 사내애는 키워놓으면 어차피 어미 품에서 떠나버리기 마련이에요. 하지만 그 애가 결혼하면 자연히 며느리가 생길 것이고, 그러면 며느리하고는 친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봤어요. 그렇지만 그 애가 평범하게 결혼을 한다면 젊은 며느리가 들어왔겠죠? 아, 오해해서 듣지 말아요. 무슨 뜻인지 알죠?
네, 충분히 이해해요.
그런데 난 그게 싫었어요. 나이 어린 며느리하고 아무래도 친구가 될 것 같진 않았거든. 사람들은 지나치게 젊음을 예찬하지만 그게 뭐 그리 대단하죠? 내 젊었을 때를 돌아보면 소심하고 자의식이 강하고 항상 수고했던 기억밖에 없어요. 그리고 세상에 대해서 정말 아무것도 몰랐던 것 같아요. 그 시절을 벗어났다는 것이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나이를 먹는다는 것이 축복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전 미처 그렇게까지는 생각 못했어요.
네, 축복이고 말고요. <laughs> 그 무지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만 해도 큰 축복이죠. 그래서 난 피터가 연상의 여인과 약혼했다는 말을 듣고 처음엔 조금 놀랐지만 다행이라고 느꼈어요. 내가 두려웠다고 한 것은 단지 당신이 어떤 사람일까 하는 것 때문이었어요.
이젠 안심하셨나요?
내 생각에 당신은 피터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고마워요.
그리고 우린 친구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안 그래요, 앤?
네, 크리스틴.
어머니, 아버지가 폭발 직전 같은데요?
어, 서둘러야지. 앤, 나중에 또 봐요.
잘 가요, 크리스틴.
크리스틴?
우린 친구 사이예요.
아, 놀라운데?
그런 얼빠진 표정은 집어치우고 우리 저녁이나 먹으러 가요. 긴장이 풀리니까 갑자기 허기가 지는데요? 한꺼번에 삼 인분은 먹을 수 있겠는데?
아, 내가 새로 발견한 근사한 스테이크하우스가 있는데 거기로 가죠. 그런데 저녁을 먹은 뒤엔 뭘 하지?
저녁을 먹은 뒤엔 새로운 장소가 아닌 낡은 장소로 가보는 게 어때요?
낡은 장소.
당신이 자주 들르던 곳, 가령 엘렉트릭 서커스는 어때요?
엘렉트릭 서커스라면 그 디스코 클럽? 거기가 낡은 장소라고?
당신한텐 늘상 가던 곳이니까요.
앤, 당신 오늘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천만에 기분을 좀 내고 싶을 뿐이에요. 그리고 당신이 그동안 어떻게 놀았는지도 알고 싶고.
나중에 설마 후회하진 않겠지?
난 내 인생에서 후회할 일은 딱 한 번. 그것도 아주 최근에 저질렀을 뿐인걸. 자, 가요.
수고했어.
네, 여러분 연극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희가 지금이 마지막 공연인데 마지막을 이렇게 빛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마지막이라고 막 애드리브도 막 하고 막 그랬는데 네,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그리고 이 공연에 숨은 주인공들이 있는데 가장 먼저 맨 뒤에 조명과 음향 스태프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이제 소품 스태프들이 공연 내내 바쁘게 뛰어다녔는데요. 그분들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 뒤쪽에 저희 기획분이 계신데 저희 연극팀에 어, 많은 일을 도맡아서 도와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연극팀의 대장인 연출. 네, 정말 정말 저희 준비하면서 다사다난했는데 네, 저희를 잘 이끌어 주신 분이니까 큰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후에 포토타임이 있을 예정인데요. 사진을 찍으실 분들은 맨 안쪽부터 순서대로 나오시면 되고, 사진을 찍지 않으실 분들은 어, 바로 나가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상으로 타박네 제이십구 회 갈고닦기 공연 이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